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탄핵 소추를 당해서 정치적 혼란에 빠진 대한민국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한 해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여러분 모두 정말 애쓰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무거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게 됐습니다. 국가적 위기에 더해 여객기 참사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큰 슬픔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을 잃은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생존자들의 회복을 빕니다. 여러모로 어려울 때입니다. 최선을 다해 위기를 극복해 나가겠지만 우리 국민들께서는 고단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 고단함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국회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 부의장 이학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러나 항공참사의 슬픔을 안고 맞이하는 새해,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도 무겁습니다. 참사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부상자분들의 조속한 쾌유를 빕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을 견뎌내고 계실 유가족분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혼란과 격변의 한 해였습니다. 유럽과 중동에서는 전쟁이 계속되고 세계 경제 전망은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유월의 폭염과 열대야, 십일월의 폭설을 겪으며 기후변화를 체감했습니다. 거기에 난데없는 비상계엄으로 국민들은 자유와 권리를 박탈당할 뻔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도움으로 국회가 신속하게 대응해서 최악의 위기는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여파로 한국의 대외 신인도와 경제지표는 더욱 나빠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위기에 늘 빛나는 우리 국민의 역량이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주호영 국회 부의장입니다. 먼저 무안국제공항 여객기 사고 희생자와 가족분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하고 슬픔을 위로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탄핵 소추를 당해서 정치적 혼란에 빠진 대한민국에 국가적으로 큰 재난까지 발생했습니다. 경제는 정체되다시피 하면서 우리 국민들 삶은 더욱 팍팍해졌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송구스러운 마음뿐입니다. 하지만은 올해 상황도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로 인해 국내 정치 상황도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렵고 또 우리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도 매우 복잡하고 엄혹합니다. 우리 국회부터 대오각성하겠습니다. 국회가 천하는 국민들의 것이라는 천하위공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올해는 정치권이 합심하여 갈등과 분열을 극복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며 국민 통합을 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